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밴쿠버 한인방송 TV코리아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이번 주 소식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해마다 달라지는 이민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좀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캐나다 이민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글로리아이주공사에서 준비했습니다. 이민 정책 지금부터 꼼꼼히 체크해봅니다.
이민 일을 오래 했습니다. 지금 24년 차 하고 있고요. 처음에 캐나다 변호사가 이제 신문 광고를 낸 거를 보고 사실은 apply를 해서 이민 계통의 잡을 이제 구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 변호사를 위해서 일을 한 4년 하다가 캐나다 몬트리올 은행 서울 지점에서 개인금융부에서 그러니까 이민자들 송금 업무를 담당한 거죠. 그래서 몇 년 근무하다가 저 사업을 이렇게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간호원이라든지 광부라든지 이런 노동자들이 왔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요즘처럼 이렇게 경제이민으로 유입이 된 거는 1983년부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경제이민이라고 하면 결국은 오셔서 사업을 하시거나 이 나라 경제에 이바지하는 분들을 받아주는 건데요. 근데 83년부터 우리 해외 송금이 그래도 부분적으로 자유화가 되고, 이름으로 인해서 사실은 자금을 가지고 와야 사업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83년부터 문호가 조금씩 열리고 캐나다라는 나라 자체가 인구가 유입이 되지 않으면 이 나라가 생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구 유입이 무척 중요한 정책으로 계속 이민 정책이 변화가 되어 왔고요. 그래서 카테고리도 다양해지고 또 쉬운 카테고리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최근 한 25년 동안에 사실은 우리가 지금 현재 이민법 규정에서 조금씩 변해왔지만 흘러왔다고 볼 수가 있고, 한국에서 이렇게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 제가 20년 전에 같은 경우는요, 그 당시 이민이 있다면 그 당시에도 환율이 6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3억 이상이 있어야 사실은 이민을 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지금 돌이켜보면 25년 전에 3억이라는 자금은 무척 큰 돈이었어요. 그런 분들도 이민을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러셨는데 그 당시에는 또 그런 분들밖에 자격이 되지가 않았어요. 사업이민밖에. 지금 현재처럼 자금이 없이 어떤 내가 직업군에 해당돼서 오는 그런 기술이민은 없었습니다. 있었지만 상당히 제한적이고 쉽지가 않았고요. 근데 그 당시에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상당히 보랏빛 그 드림 이런 생각을 하고 이민을 많이 오셨어요. 그리고 그 전에만 해도 남미라든지 여유를 가진 사람들도 이민 갈 곳이 없으니까 그런 곳을 갔거든요. 그래서 물론 개척을 위해서 가신 분도 있지만 이민이라 하면 그 당시에는 우리가 볼 때 아메리칸 드림이라 그럴까요? 그거는 좀 환상적인 게 많이 있었고요. 그 환상이 깨지기 시작한 것은 이제 생활도 해봄으로 인해서 인터넷이 발달되고 요즘은 아마 그런 드림을 가지고 이민을 오시는 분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이제 이민 규정이 계속 변화되어 왔는데 최근에 한 15년 동안에 상당히 이민이 쉬웠어요. 점수만 되면 올 수 있는 그런 기술 이민이라든지 과거에는 독립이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런 것들도 생기고 2000년도부터 각 주정부가 또한 자기네 경제 기여를 위해서 오시는 분들을 환영하는 그런 주정부 사업이민이라든지 또는 기술이민, 가족이민, 이민이 많이 다양해졌습니다. 그리고 정책적으로 많이 변했고요. 그렇게 하다가 요즘 사실은 이민의 변화가 큰 획을 긋는 그런 느낌을 제가 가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 교민들이 과거의 교민의 현황도 보면은 제가 20년 전에 처음 왔을 때 밴쿠버의 한인 교민이 5,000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6만에서 10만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많은 교민이 늘어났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민법이 쉬워짐으로 인해서 많이 기여가 된 거고요. 근데 그래서 이민시장이 많이 좋았고요. 그리고 이민을 우리가 쉽게 올 수 있었고, 그런데 지금 현재 상태로 이민법이 최근에 많이 변화가 있어요. 변화라는 거는 드리고 싶은 거는 6개월 이내 또는 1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변화가 많고요. 이런 이민의 변화는 사실은 우리 교민사회에 큰 영향을 줍니다. 교민이 한 분이 더 늘어남으로 인해서 우리 교민사회에 차도 하나 더 사고 우리 식당에도 하나 더 가서 한 분 더 가서 식사를 하심으로 인해서 교민 경제에 기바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래적으로 우리가 이민 동향이나 교민사회 경제나 상당히 연결이 많이 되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으로 이민이 변화는 지금 무척 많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교민들이 아셔야 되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어떻게 이민 정책이 돌아가는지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세 가지로 제가 분류를 하고 싶은데, 한 카테고리는 자녀들 사실은 교육 때문에 유학을 이렇게 시키다 보면 경비가 무척 많이 들잖아요. 경비도 줄이고 또한 자녀들이 여기 와서 적응이 되고 교육이 되면 사실은 Canadian이 됩니다. 한국에 돌아와서 다시 학업을 하거나 한국식으로 적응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고, 그래서 부모님들이 유학을 1, 2년 이렇게 시켜보고 자녀가 적응도가 좋으면 이민을 신청하는 그런 교육형 이민이 많았었거든요.
그 카테고리가 사실은 투자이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투자이민은 투자를 하고 여기 오셔서 사업을 하지 않으셔도 조건이 붙거나 이런 비자 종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투자이민 종류들이 많았는데 사실은 교육형 이민을 위해서 신청하는 분들한테 지금 사실은 큰 부담이 지금 생겼고요. 투자이민 액수가 2배로 이번에 변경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고 한국의 지금 세계 경제의 영향도 있고 사실은 앞으로 경제 상황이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지만 모든 나라 사람들이 지금 기회를 찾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기회를 찾아서 오는 이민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한 생활의 질, 뭐 본인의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 여유 이런 걸 생각해서 캐나다에 정말로 그냥 은퇴 겸 사시려고 오는 이민 신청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한 세 가지 종류로 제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그런 방향이 잡히고요. 캐나다는요, 이민 종류가 무척 다양하고 오기가 쉽습니다. 이민을 올 수 있는 방법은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사실은 고객들이 이런 안내하는 곳에서도 전체적으로 카테고리를 다루지 않는 곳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민을 오시고자 하면 캐나다는 너무 종류가 다양하고 미국은 한계가 있는 게 사실이고요. 고객들 입장에서 어떤 demand, 고객이 원하는 곳은 여전히 미국이 강세예요. 그렇지만 유학에 대한 부분도 이래요. 미국 같은 경우는 동반 비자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부모님이 동반을 해서 같이 자녀를 케어할 수 있는 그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공립학교가 유학생을 받아주지 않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한계가 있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쉽게 풀린다면 많은 한국 분들은 저는 미국으로 유학도 갈 거라고 생각해요. 크게 이민의 종류는요, 고객분들도 이렇게 크게 연방정부가 받아주는 연방이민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90년대 말 2000년도부터 주정부가 연방정부하고 네고를 해가지고 쿼타를 배정받아서 받아주는 주정부 이민이 있거든요. 그리고 연방정부 이민법이 이번에 많이 변경이 됐다는 얘긴데요. 중에서 경제이민, 난민이라든지 가족이민 이런 또 인도주의적인 이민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신청자들이 오실 수 있는 거는 사실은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는 거는 경제이민이라고 보여지고요. 경제이민 안에 사업이민, 지금 이번에 투자이민이 많이 변경됐죠. 사업이민이, 투자이민이 사업이민 종류에 들어가는데요. 그 다음에 기술이민 이렇게 있고요. 주정부이민도 경제이민 안에 연방에서는 분류를 카테고리 분류를 하고 있고요. 또 준비해서 오시는 데 있어서 뭐 생활을 위한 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은 한국에서 아무리 연구해도 내가 오시면 또 상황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부닥치면서 같이 배워가면서 이렇게 적응을 하시면 되고요. 여전히 많은 분들한테 저는 뉴질랜드 업무도 무척 많이 해봤고요. 호주도 해봤고 미국, 캐나다를 비교할 때 Canada is the best country. 그리고 저는 그런 나라에 가서 살기 위해서 저도 투자도 해봤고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전히 여러분 캐나다로 오시기를 저는 환영하고 싶고, 캐나다는 참 좋은 나라입니다. 캐나다로 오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디 한 군데 가서 상담을 하셔서 이런 카테고리가 내한테 된다 그런다고 여러분 실망하시면 안 되고요. 너무너무 종류가 다양해요. 단지 여러분 의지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걸 어프로치를 해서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 회사를 방문을 하시고 그 프로그램을 하는 회사마다 전문성이나 깊이는 다 다른 부분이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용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캐나다가 사람들이 해먹을 게 없다, 할 게 없다, 할 게 없는 것은 어디 나라나 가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우리가 마음먹기 나름이고, 내가 적응되지 못해서 못하는 행복하지 않다, 할 수 없다, 그거는 내 본인의 문제지 할 게 많습니다. 내가 내한테 맞는 직업이나 사업이 뭔지 그거를 못 찾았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신청자분들 중에서 특히 여유가 많거나 뭐 좋은 학력이 있으셔서 한국에서 대접을 받는 사람들한테 이민을 오라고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절대 여기 와서는 모든 시작이 일선에서 똑같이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글로리아 김입니다. 지금 현재 이민법이 많은 변화가 있어서 교민사회에 우려한 목소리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이민법 변화는 변화가 있더라도 캐나다로 이민을 오려고 하시는 분들은 무척 많이 계시고요. 이민법에 따라서 올 수 있는 카테고리도 무척 많이 있습니다. 그런 역할은 저희들이 어떻게 이민법을 잘 활용해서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고요. 지금 현재 교민사회가 무척 힘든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물론 교민사회 문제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인 현상이고요. 또 한국 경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런 일들은 같이 잘 극복해서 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저희의 역할은 중요한 것은 한 분 한 분 잘 보살핌을 드려서 캐나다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그리고 한 분이 오심으로 인해서 4인 가족이 생기고 교민사회가 증대한다고 보여집니다. 저희들 열심히 일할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서 이민을 하다가 불편한 일이 생겼거나 문제가 있거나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을 하십시오. 제 철학이 그렇고요. 여러분이 정당하게 보살핌을 받아야 되고 정확한 정보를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주공사는 그 다른 업체와는 좀 차별되는 점이 저희 변호사님이 네 분 계세요. 저희는 어떤 실질적인 어떤 성격 자체가 이주 알선 업체라는 그런 이미지보다는 저희가 합동 법률 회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정확할 것 같네요. 저희 두 분의 캐나다 변호사가 계시고요. 또 두 분의 미국 변호사가 계시기 때문에 이민뿐만 아니라 이민으로 뭐 오시기 전, 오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 해결이 다 가능하다는 게 저희의 가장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캐나다나 미국 쪽으로 뭐 이민을 오신다든지 유학을 오시려는 분들은 여러 가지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들 이민 비자 종류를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여러 수십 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고객분들이 상황이 다 다르시잖아요. 그죠? 뭐 교육 정도라든지 자산 또 그리고 원하시는 어떤 경향이 다 다르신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맞춤 서비스를 할 수 있다는 게 저희가 어떤 구별되는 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고객님 상황에 맞추어서 가장 편한 어떤 수속을 하실 수 있는 곳으로 저희 글로리아이주공사 이용해 주십시오.